여러분 1교시에서는 그 교재의 2장에 그 뒷부분에 있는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라는 말이 이제 여기서 정의를 좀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인공지능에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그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 교재에서는 그 인공지능에 적용되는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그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좀 그 전반적으로 좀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다양한 <laughs> 기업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로 탈바꿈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중심으로 좀 하고 있고, 그 특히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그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이 그 더욱 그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 하드웨어는 이제 어느 정도 그 컴퓨팅 성능을 보장을 해줄 만큼의 그 다양한 그 성능을 보장해주는 컴퓨터들이 많이 출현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보다 앞으로 이제 그 궁극적으로 지금 하드웨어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까운 미래에 지금보다 더 빠른 성능의 컴퓨터는 뭐냐면 이제 퀀텀 컴퓨터라는 이제 말을 써요. 그게 이제 물리학의 양자역학에서 나온 단어 퀀텀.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0과 1의 컴퓨터를 비트 단위로 이렇게 처리를 이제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이제 4개의 비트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개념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하드웨어는 이제 그건 이제 뭐 지금 그 연구 개발하고 있는 거고, 상용화 입장에서 보면 지금 CPU가 이제 전반적인 그 컴퓨터의 성능을 보장하는 주요 그 역할을 하는 요소죠. 중앙처리 장치. 예, 이제 그게 <clears throat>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보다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부족하니까 그걸 몇 개 묶어서 여러분들 이제 컴퓨터 구조 시간에 또 배우게 될 텐데, 그 TPU라든지 뭐 이런 용어도 쓰고 있고, GPU가 이제 고전에 또 나와서 그 활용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드웨어는 이제 그런 식으로 흐름을 가고 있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하드웨어에 어떻게 소프트웨어를 구현하느냐. 그 이제 주로 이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라는 개념인데요. 이제 이 책에서 뒷부분에 보면 이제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좀 나오고요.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빨리 처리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자율주행차의 순간적인 판단을 빨리 하지 않으면 사람의 생명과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음악을 연주하는 것도 그렇죠. 빨리 그 악보를 읽어서 사람이 하는 정도의 수준만큼 그 연주를 하는 그러한 성능을 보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같이 중요해질 수가 있다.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가 더욱 핵심적인 역할을 이제 앞으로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야별로 좀 보면 자동차가 지금은 하드웨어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이제 아직도 있는데 거의 이제 56%까지 소프트웨어 분야로 인지를 하고 있고, 뭐 비행기, 항공기 분야, 의료도 50% 절반 가까이 이제 하드웨어 장비보다 소프트웨어의 기능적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몇 가지 예제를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뭐 다양한 예제를 설명하고 있는데, 뭐 그 아바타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적용된 건 아니지만 컴퓨터가 이제 그래픽 처리를 하기 위해서 35,000개가 사용이 돼서 그 소프트웨어를 구동을 해서 작성한 대표적인 영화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 이제 요 스텔스기 같은 경우는 거의 소프트웨어로 운영을 합니다. 그죠? 물론 이제 위급 상황에서 조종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지만 대부분 자동 운행, 뭐 자동 이착륙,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여러 개의 목표물주를 정확하게 타격하는 이런 능력도 하드웨어의 그 성능이 좌우하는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해지고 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람이 좀 유명한 사람인데요. 마크 앤드리슨이라는 사람인데, 그 모자익이라는 이제 브라우저, 그 다음에 그 넷스케이프를 창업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에요. 지금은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계속 활동하고 있고, 이 사람이 80년대, 2000년 초에 그 <coughs> 미래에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벌써 이제 예측을 했고, 그 모든 영역에서 이제 우리가 저희들이 그 다양한 하드웨어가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중요했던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286, 386 그러다가 뭐 요즘은 이제 64비트, 뭐 TPU 컴퓨터, 뭐 GPU 컴퓨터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그런 거보다 소프트웨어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더 중요하고 많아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이제 그 벤츠에서도 사실은 요 안에 이제 자동차 안에를 보면 상당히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이 앞으로 이제 추가가 될 것이고, 특히나 이제 자율주행차가 되면서 자동차는 기름이 아니라 소프트웨어로 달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이제 벤츠 요 사장님이 이제 디터 제체라는 사람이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어떠한 그 하드웨어 제품의 부가가치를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로 판단이 되고 있고, 향후에도 그 기존 소프트웨어 제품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첨단 소프트웨어 개발이 가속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줄 아는 인력을 많이 좀 높아질 것이고, 이런 사람들이 많은 회사일수록 이제 선두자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이 뭐 보면 이제 프로그래밍이죠, 결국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를 열심히 좀 공부를 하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당부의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건축이나 뭐 건물 디자인, 뭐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나 뭐 심지어 자동차 설계에서도 요 용어는 상당히 오래된 거예요. 요즘 나오는 용어는 아니고, 여태까지 요거 이제 사람 손으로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요 이제 아파트 도면도 요게 이제 캐드라는 도구를 써서 이게 상용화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제 고가의 이제 소프트웨어인데, 특히 이제 건축이나 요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 요 이제 3D로 이제 이렇게 구현하기도 하고, 심지어 요즘은 이제 요걸 이제 가상현실로 또 구체화시키는 도구들이 또 많이 출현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실제 짓기 전에 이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한번 테스트하면서 구조적 문제점을 또 찾아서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 분야. 그래서 뭐 여기서는 뭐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거는 앞으로 차차 살펴볼 거고, 전반적으로 이제 소프트웨어가 안 들어가는 분야가 없죠. 화학에서도 이런 화학기호 이런 걸 이제 예전에 다 저희들이 이제 공부할 때는 다 손으로 이제 이렇게 했지만, 요즘은 이제 요걸 그리면 요거에 맞는 요 구조적 화학 원소, 그다음에 이제 그 버추얼 리얼리티 형태로 또 요 옆에 분자 원자 DNA 구조까지 볼 수 있는. 그래서 요거 분야도 우리가 bioinformatics라 그래서 상당히 많이 응용이 될 것이다라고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요 그림을 좀 보면, 요 그림이 여러분들이 좀 확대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건데요. 요 이제 IBM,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다음에 페이스북, 트위터, 뭐 인스타그램의 직원 수예요. 인스타그램은 지금 불과 13명의 직원밖에 없다는 게 지금 대단한 거죠. 뭐 13명이 뭐 요 인프라 인스타그램의 플랫폼을 관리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대신 이제 IBM은 40만 명, 워낙에 오래된 회사고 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소프트웨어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IBM, 페이스북, 특히 이런 회사들이 인공지능의 연구개발을 주도하면서 다양한 학문의 전공자를 채용을 하고 그러면서 독자적으로 연구개발하고 있지만 상당히 오픈소스 형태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이나 소프트웨어를 서로 경쟁적으로 내놓으면서 주도권을 잡으려고, 그렇죠? 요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픈 소스 코드의 시대가 이제 지나고 독자 승식, 그죠? 승자 독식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런 경쟁적이면서 오픈소스 형태의 그 전략을 같이 가져가는 형태로 운영을 하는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제 오픈소스로 어느 정도 형태로 이제 유지하다가 자기네께 어느 정도 전반적인 시장의 점유율이 높으면 그 다음부터 유료로 바꿀 수도 있고, 어떠한 그 부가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제품들은 돈을 주고 사야만 하는 형태의 전략이 이제 기본적으로 요 <clears throat> 미국에 있는 대표적인 회사들이 전략들이에요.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어느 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걸 대비해서 투자와 연구개발 투자를 이제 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저희 나라 대학에서도 교양에서 요즘 이제 많이 오픈을 돼서 이제 하고 있죠. 저희 대학도 이제 요 과목을 지금 교양에서 좀 다른 각도에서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과는 좀 다르게. 그래서 뭐 여기서는 뭐 어떤 대학에서는 뭐 3개 정도, 타 대학 학생들도 좀 많이 듣고, 부전공에서도 많이 오픈돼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제 살펴봤지만 미국, 중국, 일본을 중심으로, 특히 일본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인공지능 과목을 시작을 가르치고 있고, 중국에서도 나라에서 아예 교재를 개발을 해서 <laughs> 그거를 학습할 수 있도록 또 지도를 하고 있다. 그렇게 저희들이 말씀을 드렸었죠. 저희는 아직까지는 뭐 이제 초등학교에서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서 대학에서 이제 좀 교양에서는 뭐 어떤 서비스의 개념 뭐 이 정도 이해를 하고 있고, 전공에서는 좀 개발하는 것까지 좀 들여다보면 좋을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이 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좀 할지 모르지만 좀 등교할 수 있으면은 이제 TensorFlow 가지고 좀 할 수 있는, 안 그러면 제가 좀 몇 가지 예제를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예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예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양한 그 저희들이 음성인식 기기들 있죠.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이제부터 적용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기능이 알고리즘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음성인식, 학습을 통한 음성인식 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의 그 음성을 인지하는, 이제 그 기업들마다 서로 다른 이름을 써요. 우리나라의 뭐 빅스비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거고, 구글 어시스턴트, 도와주는 사람 뭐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에 코타나, 이거는 또 다른 데서 아마 뭐 유래된 뭐 이러한 그 용어를 좀 많이 써요. 또, 그렇죠? 그래서 코타나라는 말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그 음성 비서, 그래서 이제 쓰고 있는 거고, 그 주로 이제 인공 그 뭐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헤일로라는 그 인물에서 비롯됐다 이런 얘기도 있죠. 사람 이름으로 쓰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시리도 마찬가지죠. 시리 이런 말 자체가 채팅 로봇, 요 이제 그 요게 지금은 거의 그 저희들이 이제 채팅하는 로봇이라고 이 사람들이 페이스북 주커버그가 지었지만 <clears throat> 요즘은 거의 대명사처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주로 상담과 고객 관리 쪽에서 쓰고 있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이게 이제 텍스트 인식은 기본적으로 처리하고 텍스트 마이닝 기술을 써서 그 다음에 이제 음성 인식까지, 그렇죠? 뭐 이해하는, 그래서 그거를 말로 이제 음성으로 얘기하든지 텍스트로 알려주든지, 언제까지 전기요금 납부해야 돼? 라는 말을 인식을 해서 뭐 요번 주 금요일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상당히 많이 개발이 되고 상용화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기네들 페이스북에 자기네들이 만든 이름이 요건데, 요게 이제 실제적으로 챗봇이라는 말을 대명사처럼 채팅하는 로봇, 그죠? <clears throat> 그게 이제 뭐 카카오 플랫폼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네이버의 라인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coughs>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요거예요. 그죠? 구글 기반의 어시스턴트. 이제 이게 상당히 오래됐죠. 이제 16년에 좀 하고, 요게 할 수 있는 게 음성인식, 질문 내용을 파악해서 그에 대한 답변. 그러니까 음악 틀어줘, 뭐 비행기표 예약해줘, 버스표 예약해줘, 기차표 예약해줘, 내일 내가 해야 될 일이 뭐야, 뭐 이렇게 메시지 좀 보내줘, 뭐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을 읽어주는 기능까지. 그 다음에 그 양방향 대화까지 가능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코타나가 또 그 이제 윈도우즈 기반의 PC하고 모바일에서 그 사용되고 있고, 사용자의 명령은 이제 기본적으로 시리처럼 이제 잘 하고요. 일정 관리 알림, 그죠? 내일 뭐 1시 회의 예약해줘. 내일 1시 뭐 한 10분 전에 알려주고, 이메일 문자 보내는 건 기본이고요. 우리나라의 하이빅스비처럼 얘는 Hey Cortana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Hey Cortana 라고 얘기하면 반응을 하죠. 요게 이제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하나의 예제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볼까요? Hey Cortana, what do I do for today? 오늘 내가 뭐 해야 되니? 뭘 해야 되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당신은 두 개가 있대요, 오늘. 그죠? 뭐냐 하면 점심 약속하고 저녁 약속이네요. 그죠? 그거를 이제 이해를 했고, 이 양반이 내일 엄마에게 전화하는 거 나 알려줘. 언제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언제 할까요? 내일 1시쯤에. 알았습니다. 코타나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내일 그 1시에 엄마에게 전화하도록 너에게 알려줄 거야. 리마인드 해줄 거야. 그래서 이건 뭐 영어고, 한글도 다 이제 버전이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떠한 사람들이 말하는 음성을 가지고 인지할 수 있는 능력들이 여기 보면 요 회사별로 서로 경쟁적으로 선의적인 경쟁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제품이 한글에 대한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뭐 영어는 좀 약할 수 있지만 뭐 그런 장단점들 뿐만 아니라 그 서로 이제 예전에 요걸 분석한 사람이 있어요. 그 여러분 유튜브에서 검색하다 보면 또 다양한 <clears throat> 음성 인식 서비스들을 분석을 해놓은 거를 예전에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장단점이 좀 있어요. 성능도 좀 다르고. 그래서 우리는 저희들을 이제 뭐 그 휴대폰 사면 어떤 써야 되는 그 음성 인식기가 자동으로 정해지긴 하지만 애플이면 시리, 저희는 삼성이다 그러면 뭐 빅스비.
그렇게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PC에 다운로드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면 상당히 많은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동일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서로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서로 다르고, 그죠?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서로 다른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이 효율적이냐 비효율적이냐를 좀 판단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도 이제 그 음성 인식을 하는 사람들이 분야에, 음성 인식 분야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는 이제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coughs> 페이스북에 이제 메신저죠. 챗봇, 채팅하는 로봇. 이렇게 이제 보통 요 페이스북 안에서 운영을 좀 많이 하고, 아마존의 알렉사는 미국에서 상당히 유명한 거예요. 쇼핑이나 도서 구매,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음악 뭐 이런 거 알려주고, 날씨 알려주고, 의사소통, 상당히 진화된 형태의 그 다양한 디바이스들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마존 홈페이지, 저기 아마존에서. 그렇죠? 우리나라도 기본적으로 이런 거는 다 하죠. 어떤 형태의 그 비서라도 이런 건 다 제공을 해줍니다. <coughs> 저희 나라는 2017년 이걸 이제 많이 쓰고 있고요. 기본적인 음성인식, 카메라 기술을 통한 이미지, 텍스트 인식, QR코드 인식 이런 거를 제공해줘요. <laughs> 자, 지금 형태의 그 오픈소스들은 여기 뒤에 보면 나오는데요. 저희 이제 구글의 TensorFlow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코타나, 그다음 페이스북의 빅서, 자기는 나름대로 또 이름을 지어요. 특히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드웨어까지 그게 이제 하나하나의 그 유닛인데 CPU 기능에 해당되는 유닛들이 이제 여러 개 이렇게 메인보드가 이제 장착이 돼가지고 하고 있어요. 저 중국 회사도 또 이제 있고요, 바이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대부분 오픈소스의 형태로 지금은 가고 있어요. 그죠? 그게 이제 지금은 그렇다라는 얘기는 향후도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는 아무도 장담을 못하는 거를 좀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승자 독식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렇죠? 여기 경쟁하는 회사 중에 얘가 독식을 하고 나머지는 개발의 버전 관리가 더 이상 안 되고 업데이트가 안 된다 그러면 얘가 승자가 되는 거고, 나중에 얘가 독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나 저나 돈을 내서 써야 되는 상황이 올 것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서로 그 오픈소스로 제공을 하면서 자기네의 그 플랫폼에 익숙해지게끔 하는 형태의 운영 방안, 요게 이제 라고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배우면 좋지만 사실은 이제 요거는 반드시 좀 학습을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파이썬 기반의 인공지능, 머신러닝, 그다음 Markov process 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간단한 딥러닝까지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도구입니다.
이제 시장은 이제 미국에서 분석한 자료인데요. 이게 이제 억 달러 전 세계적으로 118조가 될 것이다. 뭐 이거는 뭐 예측한 자료니까. 어떤 분야가 활성화될 거냐? 조만간 자연어 처리, 언어 번역, 로봇 자동화, 머신러닝 등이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소프트웨어 시장. <laughs> 이런 것들은 어떠한 그 상용화에 정부나 일반 기관에서 얘를 가지고 또 다른 2차 서비스의 가공 형태를 하기 위해서는 상용화 버전을 사야 돼요. 그 이제 돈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특허도 보면 이제 저희 나라가 뭐 요 정도 되는데, 미국에 있는 회사들이 압도적으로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미국에 있는 회사들이죠. 이게 다. 요거는 이제 일본 회사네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2장에 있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대부분에 있는 내용, 모든 내용을 다 말씀드리지는 않았지만, 요 대표적인 거를 말씀을 드렸고, 꼭 한번, 다양한 분야의 형태들, 이제 요거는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새로 계속 이제 그 다양한 형태의 그 뭐 적용 사례, 서비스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틈틈이 좀 시사적인 거에 좀 관심을 가지고 좀 이제 이해를 좀 해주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 <laughs> 뭐 이거는 뭐 이제 인공지능 앱을 이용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형태를 설명을 하고 있고, 지금 교양에서는 학생들이 좀 이제 저희 과가 아닌 학생들한테는 요거에 대해서 좀 토론하도록 좀 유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좀 읽어보세요. 이게 승자독식이라는 말이 여기서 제가 이제 아까 이건 이제 뭐 그전에도 많이 하던 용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읽으면서 이해를 좀 해주시고, 그래서 어떠한 그 융합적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면서 학습을 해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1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